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그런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거 보시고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셨다면 다시 한번 함정이 없는지, 백의 입장에서 버텨가는 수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만큼 백의 입장에서 깐깐하게 버텨가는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 얘기인 즉슨 패가 나면 실패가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굉장히 만만치 않은 그런 문제인데 흑은 어떻게 하면 패도 안 내주고 깨끗하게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런 문제를 볼 때 일감이 어디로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일감이 여기로 떠오릅니다. 너무나도 뛰고 싶다는 충동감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백이 여기를 치받는 것이 일반적인 감각인데 여기를 잇고 나면은 수를 세봤을 때 지금 흑이 한 수 빠른 게 보이죠? 7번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겠지만 집을 생각하면 그냥 수상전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확인만 해보더라도 흑이 무난하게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간과한 것이 하나 있죠. 간과한 것이 뭐냐면 백이 지금 여기를 반대 급소 자리로 끼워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일단 한 점을 제압을 했을 때는 이렇게 하고 나면 한 점을 따내긴 했는데 여기를 두고 나서 지금 흑이 다르게 이렇게 손을 빼는 것은 오히려 흑돌이 잡혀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흑이 지금 한 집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수를 메꾸면은 지금 딱 패에 걸렸죠. 패가 나는 것과 아닌 것은 엄청난 차이를 보이죠. 백이 다른 곳을 지금 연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흑이 다르게 받는 수를 한번 강구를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치받는 걸 뒀을 때 단수 치고 여기서도 이렇게 수읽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본능적으로 당연히 누구나 본인에게 유리한 대로 수읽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백의 입장에서는 역시나 여기에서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 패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흑이 안 받으려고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느는 순간 오히려 흑돌이 더 위험해지기 때문에 흑은 반드시 이 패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이게 실전이라면 이렇게 패를 해가지고 오히려 이겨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당연히 그냥 잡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하셔야죠. 자, 그래서 버틸 수는 있지만 아쉽게 이 뛰는 수는 패밖에 안 나요. 다르게 잡는 것도 여기를 둘 때도 결국 이렇게 하고 단수 치면은 방금 전에 보셨던 것과 별반 다를 바 없이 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흑이 9번으로 패 안 내주겠다고 이렇게 두면 오히려 자충이 돼서 지금 흑돌이 잡혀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딱 끼워가는 수가 좋아서 잘 안 되고요. 그 얘기인즉슨 여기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일단 여기를 붙여가더라도 방금 전하고 동일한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넣는 것은 오히려 흑돌이 모두 이렇게 뒤로 둔다고 하더라도 흑돌이 모두 잡혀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는 거죠. 패로. 이것도 백이 여기를 붙였을 때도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단수 쳐서 이게 지금 패가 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유리하지 않은 그런 패가 되는 거죠. 자, 뭐 이렇게 치고 나서 이 패를 굴복시키고 이렇게 메꾸러 가는 방법 같은 것이 있는데 지금 일단 여기만 버텨도 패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적으로 실패가 됩니다. 자, 요 두 가지 변화를 읽고 보면 뭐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뒤로 메꿔 가는 건 안 되잖아요, 일단. 그리고 여기를 늘어서 수를 늘렸을 때 백이 이렇게 뒷걸음질을 쳐주면은 당연히 수가 성립이 되는데 백은 여기를 계속 붙이는 수가 좋거든요, 지금. 붙였을 때 그냥 메꾸는 것은 지금 흑이 한 수가 느리니까 당연히 이거를 계속 잡고 요 변화가 지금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지금 패가 반복되죠. 자, 이제는 급소가 정말 보이시죠? 정답은요, 바로 백이 두어가는 자리, 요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백이 늘면은 메꿔도 일단 이겨 있고요. 당연히 한 번을 더 들어가서 집으로 좀 더 득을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근데 이제 백의 입장에서 당연히 여기를 붙여야죠. 근데 이 문제가 재밌는 게 3번으로도 잘 둬야 돼요. <laughs> 3번에 착시현상이 있는 문제입니다. 요것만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백의 입장에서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뒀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게 잡힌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이게 수읽기를 할 때 오히려 흑돌이 잡혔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백도 메꿔가면은 이게 절묘하게 여기를 이으면은 요 자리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지금 호구니까 어차피 흑이 이기고요. 요렇게 돼가지고 지금 오히려 잡혀버리는 거죠. 그럼 백의 입장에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 어떤 수가 있냐면 그냥 수를 메꾸는 것은 안 돼요. 그렇다고 뭐 이걸 두고 이쪽을 단수 치더라도 결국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연결할 때 지금 흑이 오히려 빠르죠. 그런데 백이 요렇게 젖혀가지고 여기를 둘 때 이렇게 한 수 늘어진 패를 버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엄연히 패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여기를 단수 쳐서 단패가 되는 거고요. 패가 안 날 자리를 패를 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3번으로는요. 여기를 꼬부린 다음에 여기를 다시 한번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게 초반에 나오는 전투 행마라고 하면은 이런 빈삼각 콤비네이션 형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형태가 되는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돌의 생사가 갈리는 상황에서는 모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네, 그대로 수를 보고 어떻게 하면 돌을 잡을 수 있는지 살릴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냥 두는 수가 최선의 수가 됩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빈삼각이면 나쁘다 이렇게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경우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정말 절묘하게도 여기를 붙여가는 것이, 아니, 여기를 꼬부려가는 것이 백이 붙여가는 자리죠. 이 자리가 급소였고요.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붙였을 때 여기를 이렇게 꼬부리는 것이 두 번째 2차 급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다른 수를 강구를 하더라도 결국 젖히고 나서 여기를 막으면은 이것은 늘어진 패가, 한 수 늘어진 패가 나기 때문에 까먹지 말고 3번을 반드시 이렇게 늘어주셔야 됩니다. 이러면은 백이 수를 메꾸더라도 천천히 메꾸면 그 어느 곳도 지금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여기를 단수 쳐서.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그나마 4번으로 여기를 이어서 바깥쪽으로 둬서 바깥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사석작전을 하고 귀의 안녕이라도 이렇게 집이라도 갖추는 것이 최선의 형태가 됩니다. 자, 이번 시간 굉장히 아기자기한 그런 수상전 문제였는데요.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